오늘은 과거 진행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순서 잡아볼게요. 그는 1번, 만나고 있었다 2번, 그 사업가들을 3번. 그러면은 그는이니까 he가 되는 거고, 만나고 있었다 하면은 be동사에다가 동사에 ing 붙이는 거는 그대로인데 이 만나고 있었다 과거니까 be동사의 과거형 was나 were 써야 되겠죠? 그러면은 만나다는 meet이죠. 그러면은 he 다음에 만나고 있었으니까 was meeting 그 사업가들 했으니까 the business man이죠. 사업가들이기 때문에 e를 써야 되죠. A를 쓰면은 한 명이고 e 쓰면 여러 명. 그러면은 he was meeting the businessman 에서 was는 이형식 동사고 meeting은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목적어로 businessman이 따라온 겁니다. 다음 3번 브라이언과 저스틴은 1번, 그 다음에 신고 있었다 2번, walking shoes를 3번이죠. 그러면 브라이언 and Justin 그 다음에 신고 있었다. 이 두 명이니까 우리가 were 써야 되죠. Were wearing, 신다가 wearing이니까 거기 ing 붙이고 walking shoes는 그대로 walking shoes 이렇게 되죠. Brian and Justin were wearing walking shoes. Walking이 walking 묵음이어서 working이라고 읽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were는 이형식 동사고 wearing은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walking shoes가 목적어로 따라붙은 거고요. 4번 그 아이는 1번, 그 다음 색칠하고 있었다 2번, 자동차들을이 3번이죠. 그럼 그 아이니까 the child 색칠하고 있었다. Child 3인칭 단수니까 was 쓰고 색칠하는 거는 paint에 ing 붙이죠. painting. 그 다음에 자동차들이니까 cars가 되겠죠. The child was painting cars. Child was 형식 동사고 paint에 ing 붙은 거 paint가 3형식 동사라서 뒤에 cars가 목적어로 온 구조고요. 다음 5번 데이비드는 1번 타고 있었다. 뭐를? 갈색말을인데 사실은 갈색말을 타고 있었다를 같이 덩어리로 보는 게 좋을 건데 타고 말을 타다가 숙어표현이 ride a horse거든요. Ride a horse. 그래서 얘를 이용할 거예요. 그럼 데이비드는 그러니까 데이비드 그 다음에 타고 있었으니까 was 써야 되죠. 그 다음에 riding 가지고 e 빼고 ing 쓰고 그 다음에 갈색 말이었기 때문에 a brown horse가 되겠죠. David was riding a brown horse. Was는 이형식 동사고 riding은 아까 전에 저기 말이 나왔어요. 목적으로 3형식 동사입니다. 다음 6번. 6번의 나의 여동생은 1번 수집하고 있었다. 2번 우표를 3번. 나의 여동생 my sister이죠. My sister 수집하고 있었다. Was 쓰고 수집하다는 collect죠. collect. 그러면은 collecting 우표들 stamps 이렇게 됩니다. My sister was collecting stamps. Was 이형식 collecting 3형식 동사 뒤에 목적으로 stamps가 붙었고 우리 collect하고 correct하고 발음 구별하셔야 돼요. Correct는 수정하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collect는 모으다. 다음 7번 그녀는 1번 떠나고 있었다. 2번 그 집을 3번 그녀는이니까 she 그 다음에 떠나고 있다. 떠난 건 leave니까 하고 있었으니까 was leaving이죠. 뭐뭐 하고 있었다라고 해서 지금 과거 진행형이기 때문에 be동사에다가 ing 붙이는데 이 be동사에는 was나 were 쓸 수 있죠. 3인칭 단수일 때는 was, 복수일 때는 were, I일 때도 was 이렇게 쓰기 때문에 she가 3인칭 단수라서 was leaving 이라고 썼고 그 집이기 때문에 the house 쓰면 되죠. The house. 자, was는 2형식 동사고 leaving은 3형식 동사고 뒤에 목적으로 the house가 왔어요. She was leaving the house 되는 거죠. 다음 8번 Mr. Kim은 1번 마시고 있었다. 2번 커피를이 3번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Mr. Kim 하고 있었으니까 was, Kim이 3인칭 단수라서 was 쓰고 마시다는 drink니까 drink에 ing 써가지고 drinking 그 다음에 coffee가 되겠죠. Mr. Kim was drinking coffee 해서 was는 2형식 동사고 drink는 3형식 동사고 그 다음에 밑에 소피아가 1번 만들고 있었다. 2번 음식을이 3번이에요. 그러면 소피아 만들고 있었다. Was making 하면 되죠. 만들고 있었다. Making 음식은 못 쓰기 때문에 food 이렇게 쓰면 돼요. Sophia was making food. Was는 2형식 동사, make는 3형식 동사. 원래 make는 이건데 e 빼고 ing 붙였죠. 다음 마지막 나는 그 도시들을 방문 중이었다. 그래서 나는 1번 방문 중이었다. 2번 그 도시들을 3번. 나는 I 방문 중이었다. 그러면은 was Visiting죠. 그 다음에 그 도시들이니까 the cities가 되겠네요. The cities. I was visiting the cities. 방문하다는 visit라는 동사에다 ing 붙였고 city 같은 경우에는 원래 city 이건데 y를 뭘로 바뀌고 i로 바꾸고 es 붙여서 복수 형태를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was는 2형식 동사고 visit는 3형식 동사였죠. 그 뒤에 목적어 cities가 따라 붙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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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Bye bye.
바이바이.